백발백중입니다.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에 관심을 가지는 가운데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 어떤 포지션을 취할까요? 먼저 매수를 해볼 만한 종목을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100일의 전문가가 추천하고 있는 200개의 종목 백발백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대형주의 추천 종목입니다. 엔씨소프트와 대한항공 각각 4명씩 추천이 됐고요. 하이닉스 3명 추천받았습니다. KB금융, 제일모직, 대림산업이 2명씩 추천이 됐습니다. 이 가운데 엔씨소프트에 대한 투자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번 지점 한민엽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엔씨소프트를 왜 추천해주고 계실까?
예, 그 엔씨소프트는 2011년도 신작 게임인 블레이드 앤 소울과 이제 길드워2가 서비스가 실시될 예정이고요. 이에 대한 매출은 2012년도에 가시화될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긍정적인 내용들이 올해 주가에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좀 선반영될 것 같고요. 이 두 게임은 엔씨소프트에서 자체 제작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해외 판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직접적으로 발생할 경우에는 실적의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프로야구단 창단에 따른 좀 악재로 주가가 움직임이 좀 부진한 모습 보였지만은 일단 올해 마케팅 예상 비용이 한 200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이러한 비용은 티켓 판매나 수익 사업을 고려했을 때 전체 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쟁사 테라가 좀 출시됐는데 이에 대한 그 엔씨소프트 게임의 접속자 수를 좀 살펴봤는데요. 아이온 접속자 수는 한 9% 감소했지만 리니지2의 접속률은 한 20% 가까운 증가세를 보였기 때문에 경쟁사 게임인 그 테라에도 불구하고 접속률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존에 지금 블레이드 앤 소울이나 길드워2는 그 시장에서 그 완성도 높은 게임으로 좀 인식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좀 실적이나 여러 그 주가의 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24만 원 제시해드리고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은 26만 원까지 홀딩하신 전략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20만 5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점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엔씨소프트에 대한 투자 의견인데요. 대우증권 연수지점의 김진성 PB께서는 만점 줬고요. 유진투자증권 3번 지점의 한민엽 대리는 별 4개 반 줬습니다. 평균 4점입니다. 목표가입니다. 30만 원, 24만 원 각각 제시가 됐고요. 손절가 19만 원, 20만 5천 원 제시가 됐습니다.